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록이야기 왔다. 블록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 살려 살려 살려줘. 달려 달려 달려. 어, 아. 예, 체력이 너무 없어서 지금 이런 것 같아요. 핫초콜릿 제발 빨리. 브금이 너무 무서운데요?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어, 뭐야? Hi? 뽀로 hi. Q. 어, 짜잔. 살려주세요. 아, 아, 뭐야? 어, Do you like hamburger? 빨리 튀어, 빨리 튀어. 어! 아, 왜 에어컨 소리야? 나 여기서 벗어날래. 아, 진짜 개미 오지 말라. 튀어! 야, 설마? 에이치 아미? 퀵, 퀵, 퀵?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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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잘가. 어, 겨울마을! 아니, 로드타운이래, 여기. 블랙락 캐슬. 아이스앵걸. 아이스 콜렛. 어, 이 왜 못 가요? 어, 여기를 들어가 볼게요. 오란지 하나를 오랬으니까. Of course. 어, 아이디. 야, 나 아이디 있어. 어, 진짜 이 녀석은 말이야. 고양이 뭐예요? 꽥꽥 트를 좀 주란 말이오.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나 이제 좀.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와보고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대체 어떤 모험이 나올지 한번 궁금하네요.